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오일 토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요한복음 이 부를 읽어가고 있죠. 특별히 요한복음 십삼 장과 십사 장을 관심을 갖고 보고 있는데요. 십삼 장, 십사 장의 두 번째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십삼 장 삼십삼 절부터 십사 장 삼십일 절까지 이 내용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 가운데 가장 중심을 이루고 있는 부분은 역시 도마와 빌립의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십사 장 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인데요. 요한복음 이 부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떠나시지만 또한 오시죠. 이 역설적인 주제 가운데에서 특별히 도마와 빌립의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죠. 오늘은 특별히 빌립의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을 다루는데요. 사실은 어제 본문에서 이미 빌립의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 시작이 됐죠. 다만 앞에서는 빌립을 책망하시듯이 말씀한 부분이고, 오늘 다룰 부분은 제자들을 격려하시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여기서 제시되고 있습니다. 유다의 질문과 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을 담고 있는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를 날마다 솟는 샘물은 오늘 본문에 포함시키고 있는데요. 저는 오늘은 그냥 이십일 절까지만 다루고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은 다음 주 월요일에 결론부와 함께 다뤄보고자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앞의 내용을 떠올려 보십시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떠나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베드로의 질문에 대한 대답에서 나타나죠. 그리고 그 길을 알지도 못합니다. 도마의 질문에서 나타나는 주제입니다. 그리고 빌립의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책망성 내용을 살펴보면 제자들이 그다지 큰 믿음을 갖고 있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때문에 절망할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실 것이기 때문이죠. 여기서 중요하게 강조되는 것은 뭐냐 하면 어제 본문 믿어라, 믿으라는 말이 두 번씩 강조되었었잖아요. 그 믿음의 문제가 여기서 전제되면 네가 믿으면 어떻게 된다는 것이 여기 오늘 본문에 굉장히 강력하게 제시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보시면요. 십일 절에 믿어라, 믿어라 이야기가 반복해서 나왔는데 그 믿는 자가 가지는 권능이 어떤 것인가가 나타나거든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다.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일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것은 믿음을 전제로 하는 것이겠죠. 예수님께 기도하면 주님께서 행하신다. 왜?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그러면서 또 반복돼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앞에서 예수님은 빌립의 아버지를 보여달라는 요청에 답을 하고 계시는 중이잖아요. 근데 빌립은 예수님을 보았으므로 아버지를 보았죠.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았으므로 아버지를 보았습니다. 중요한 건 믿음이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예수님의 능력을 행할 수 있습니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예수님께서 그 구하는 바를 이루어 주시는데요. 내 이름으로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한다라는 말이 두 번이나 반복되면서 그 가운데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고 그렇게 하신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우리가 기도할 때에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이유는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 나타나시기 때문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기적을 행하실 때 그냥 목격자였을 뿐이에요. 내가 봤다라고 말하는. 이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시고 나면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직접 하는 예수님의 역사를 함께 감당하는 자가 됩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뭐냐 하면 굉장히 역설적인데 주님께서 떠나시지만 오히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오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떠나심은 육에 속한 것이에요. 예수님은 육으로는 떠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영으로는 오십니다. 사람의 눈으로는 육밖에 안 보이니까 예수님은 떠나시지만 그것은 본질이 아니에요. 본질은 영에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믿음의 눈으로 보면 예수님은 오히려 제자들에게 더 가까이 오신다라는 것이 여기서 제시되고 있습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내용 보시면요. 어떻게 그것이 가능한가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바로 또 다른 보혜사, 진리의 영, 성령님이 제시되고 있죠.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어떻게 떠나심에도 불구하고 오시는가의 문제가 다루어지는데 바로 성령을 통해서 오신다. 만약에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던 그 새 계명을 지키는 자들이라면, 즉 새로운 이스라엘로서 예수님과 언약을 맺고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또한 서로를 사랑하는 그 교회라면 예수님이 떠나시더라도 아버지로부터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받게 되고 그 성령님은 영원히 함께 하실 것입니다. 여기서 보혜사라는 단어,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인데요. 법정에서 변호하는 사람을 나타내는 말이기도 하고요. 또 어떤 사람을 위로하고 돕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또 다른 보혜사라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자신이 제자들의 보혜사셨음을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이 성령님은 세상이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진리의 영인데 그 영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 속에 계실 것이기 때문에 육체를 가지시지는 않으셨으나 예수님과 동일하게 그 제자들과 함께 하실 것이다. 그러므로 인간의 눈으로는 예수님이 보이지 아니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이나 다름이 없는 상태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보시면요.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겠다. 그러면서 너희에게로 오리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이십 절에 보시면 그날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그리고 이십일 절에 마치 결론과도 같이 또다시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이 상당히 중요한 주제 어구와도 같은 구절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앞에서는 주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제자들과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이 주어졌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단순히 성령을 통해서만이 아니고요.
부활하셔서 다시 제자들을 만나 주실 것입니다. 그 몸을 가지고 다시 제자들에게 오신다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고아같이 버려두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고아같이 버려두지 않겠다. 묘한 표현인데요. 부모는 죽어서 영원히 떠났고 다른 사람에게 양육을 받는 아이가 고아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은 또 다른 보혜사를 약속하셨잖아요. 굳이 여기서 고아와 같다라는 말을 하실 필요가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죠. 예수님과 성령님은 삼위일체 하나님 같은 분이라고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시지 않아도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과 같은데 왜 굳이 고아와 같다라는 표현까지 쓰고 있을까? 이것은 요한이 예수님의 부활, 육체의 부활을 강조하기 위함이죠. 반드시 부활하셔서 육체로 다시 제자들에게 오신다는 것을 말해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 못할 거예요. 그러나 제자들은 그분을 목격하고 그분을 만지고 그분과 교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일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두 하나로 연합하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보혜사 성령님에 의해서 제자들은 이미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또한 우리 입장에서는 재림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심으로써 아버지 하나님, 성자 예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온전히 하나가 되신 것처럼 우리와 하나로 연합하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 재림의 날 우리는 예수님의 얼굴을 뵙고 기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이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 곧 서로 사랑하는 교회에게 주어지는 특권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 이십일 절의 말씀 때문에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가룟 유다가 아닌 유다의 질문이 나오는 것이기도 합니다. 특권이에요. 세상에게는 이 특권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가운데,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 가운데 주어지는 특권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주님께서 시행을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신 이후에 십자가와 부활과 그리고 승천 사건 이후에 예수님의 나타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자들은 결국은 교회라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그 교회가 아니면 예수님을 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볼 수 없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다는 뜻이고요. 또한 그 기도의 권능을 누릴 수 없다는 것이기도 합니다. 결국 요한은 예수님은 제자들을 떠나셨지만 본질적으로는 떠나지 않으셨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그 제자들과 함께 하셨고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모습으로 나타나셨던 것처럼 다시 오셔서 우리가 살아계신 주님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이 사실이 바로 우리와 세상을 구분하는 가장 중요한 차이점이죠. 앞에서 제자들과 유대인들이 별 차이가 없어 보인다. 이게 상당히 심각한 문제 아니었습니까? 지금도 똑같은 문제를 우리는 가지고 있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나 불신자들이나 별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약속을 붙들어야 합니다. 믿는 자에게는 이러한 권능이 생깁니다. 주님은 떠나신 것이 아니고 오셨습니다. 더 가까이 오셨습니다. 지금도 성령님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요. 우리를 통해서 주님께서 행하셨던 일을 행하시고 더 큰 일도 행하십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나타내시는 거예요. 이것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을 수 있는 능력이고 특권입니다. 이 믿음을 갖지 않으면, 그리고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던 그 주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이러한 권능은 주어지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금도 능력을 베풀고 계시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셨다라는 것이 실제가 아니고 주님께서 그 제자들과 함께 하시며 능력을 베풀고 계시다는 것이야말로 실제입니다. 이 믿음을 우리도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한 그 몸을 입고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모습으로 다시 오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이 세상에게 무릎 꿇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기뻐하며 당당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셨고 주님께서 우리를 떠나지 않으셨다는 사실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사오니 주님께서 임재하셔서 그 성령의 능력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고 이 기도가 실제로 응답되고 있으며 하나님께서 실제로 살아계시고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담대히 세상 가운데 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기도가 응답되었다라는 간증이 우리들에게 넘쳐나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이 세상을 두려움 없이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결국은 우리의 모습을 보고 수많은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